망설이는 남성분들을 위해 한마디만 해주세요. 아, 필라테스 오시기가 조금 부담스럽대요.
음,
그런 얘기가 워낙 많으셔가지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자면?
음. 이거 망설여지는 이유가 뭐 주변의 시선일 수도 있고 비용과 시간 뭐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
음, 네.
투자라고 생각한다면 적은 노력을 들인다면 그만큼 얻는 것도 그게 비례한다고 생각해요.
음, 적다.
<laughs> 요즘 사회에서 뭐 여자 일, 뭐, 나 여자 운동 혹은 남자 이렇게 구분하는 것 자체, 말 자체가 사실 너무 유치해서 체험이든 한번 해보고 느껴야지, 뭐 그 전에 아 거기 여자들만 가는 곳 이렇게 생각하면은 굉장히 좋은 걸 맛보기도 전에 해보고 해도 늦지 않는 게 또 그런 거니까 필라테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
음, 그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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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헬스장의 어떤 와일드하고 막, 막 조금 막.
음.